안녕하세요. 오늘은 청단풍에 대해서 자료를 한번 좀 찾아봤는데요. 청단풍은 이렇게 4월에서 5월 정도 개화가 된다고 하고요. 결실은 9월, 10월에 한다고 합니다. 한국에 주로 분포되어 있고요. 높이는 10cm 정도 되고요. 산지의 계곡에서 잘 자라고 녹색의 가지에는 털이 별로 없다고 합니다. 털이 별로 없고요. 잎은 5개에서 7개 정도 되고요. 단풍나무 가운데 잎이 가장 좁게 갈라져 있다고 합니다. 5월에 자주빛이 도는 꽃 산방채로 다르고 열매는 9월에서 10월 정도 익는다고 합니다. 다른 단풍나무와는 달리 가을에 붉게 드는 것을 제외하고 잎은 항상 녹색을 취한다고 합니다. 나무의 생김새가 단정하고 잎의 질감도 좋다. 성장 속도가 빨라서 경제용 조경수로 많이 쓰고요. 예전에는 과수원의 방풍용으로도 많이 썼다고 합니다. 한반도에서 주로 많이 나고요. 단풍나무 이야기 건축재나 악기로도 많이 사용된다고 합니다. 네, 저도 여기 보니까요. 코리안 리거 추신수 선수하고요. 류현진 선수가 어떤 배트를 사용할까? 두 선수는 모두 단풍나무로 만들어진 야구 배트를 사용하고 있대요. 아, 몰랐네요. 단풍나무 야구 배트를 추신수나 아니면 여기 나와 있는 금방, 네, 류현진 선수가 그 야구 배트를 쓰고 있고요. 평소 배트를 곱게 사용하기로 유명한 추신수 선수는 남들보다 헤드가 작은 배트를 이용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고요. 일반적 타자들은 원심력을 극대화하고 싶어 하지만 체구가 작은 추신수 선수는 스피드를 높이는 것이 장타의 비결이기 때문에 무게는 가볍고 스피드는 높일 수 있는 단풍나무 배트를 주로 이용한다고 합니다. 아, 오늘 몰랐던 사실을 알게 되었네요. 단풍나무 배트에 대해서 네, 이 배트로도 주로 많이 선수들이 이렇게 쓰고 있다고 합니다. 다시 정리해서 청단풍에 대해서 다시 한번 정리해 보면요. 4월, 5월에 주로 개화를 하고 9, 10월 경우에 열매를 맺는다고 하는데요. 나무 생김새가 단정하고 아담하고 잎의 질감도 좋다고 합니다. 성장 속도가 빠르고요. 단풍나무 가운데 홍단풍과 함께 조경수로 많이 사용된다고 합니다. 이상입니다.